강남지구 시민들의 연료공급센터가 될 남부 저탄장이 준공되었습니다. 철도청이 4억 4천만 원을 들여 영등포구 신도림동에 2개 고가로를 만들어서 많은 양의 무연탄을 내릴 수 있는 현대식 저탄장을 마련하고 연간 60만 톤의 무연탄을 수급하게 되었습니다. 잘 살아보겠다는 우리 농촌의 의욕은 날이 갈수록 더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춘천시 효자동에 있는 한도령 씨의 가정입니다. 일하기 싫거든 먹지를 말라. 이것은 이 집안의 가훈이요 생활에서 얻은 경험의 길잡이입니다. 양을 치는 아들, 닭을 기르는 아들, 돼지를 기르는 며느리, 양미를 배달하는 막내딸 주희, 온 집안 식구가 노는 사람 없이 분업화한 영농을 함으로써 연간 300만 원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4대강 유역 개발 사업의 하나인 여기 낙동강 상류의 안동댐 다목적 개발 사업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12억 3천만 입방미터의 강물을 저장할 수 있는 댐과 발전소 시설을 갖춤으로써 낙동강 유역의 가뭄과 홍수를 막고 식량 증산과 공업 발전에 이바지할 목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곳 안동댐 다목적 개발 사업은 오는 1976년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즐거운 여름방학이 시작되었습니다. 40여일에 걸친 긴 방학 기간을 좀 더 보람있게 보내기 위해 모두가 힘쓰고 있는 가운데 서울시 경찰국은 여름학교를 개설해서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바른 길로 이끌어 주었으며 국립과학관에서는 공개과학교실을 마련해 과학 공부에 뜻을 둔 초중고등학생들에게 실험 실습을 통한 산교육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초중등반의 실험 실습과 고등학교 1, 2학년을 대상으로 한 컴퓨터 교실이 알찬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한편 대학생들도 각종 봉사활동으로 방학을 보람있게 보내고 있습니다. 의료봉사를 비롯해서 농어촌 주민들에게 실질적으로 보탬이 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해주고 있습니다. 전기제품과 농기구를 수리해주고 농업기술을 일깨워주는 등 대학생들은 각자 전공 분야에서 봉사활동을 벌였습니다.
여름방학을 좀 더 뜻있고 유익하게 보내는 대학생들이 많습니다. 전국에서 연합봉사활동에 참가한 학생들 외에도 백화점 점원이나 접객업소 봉사직 등 부업전선에 뛰어들어 한여름의 무더위를 이겨내는 가운데 학비를 스스로 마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은행 영업부에서 업무 안내를 맡은 여대생들. 숙직자와 함께 은행의 야간 순찰을 돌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거리 질서를 일깨우고 선도하는 공익봉사로 여름방학을 보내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새마을 연수원에 들어가서 몸과 마음을 새롭게 해서 새 사람이 될 것을 다짐하는 남녀 대학생들도 있습니다. 건강한 육체에 건전한 정신이 깃들고 잘 살기 위한 새마을 정신으로 무장된 젊은이들에게는 앞날이 밝습니다. 참으로 방학을 뜻깊고 보람있게 보내는 젊은이들의 모습입니다.
즐거운 여름방학이 시작됐습니다. 그러나 방학이라고 해서 마음껏 놀기만 할 때는 아닙니다. 방학 중에는 가정이 바로 학교이며 부모님이 곧 선생님입니다. 알찬 설계로서 뜻있게 방학을 보낼 수 있도록 잘 보살펴 줘야 하겠습니다. 평소에 가까이 하지 못했던 자연을 찾는 것도 바람직한 일입니다. 특히 과학교육의 기초는 학생들이 자연과 접하면서 과학에 대한 관심과 흥미를 갖는 데서 출발합니다. 과학관에 들러 자연현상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능력을 길러주는 것도 뜻있는 일일 것입니다.